안녕하세요. 미국생활 백일 채널입니다. 오늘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미국 주식 배당일기입니다. 해도 짧아지고 날씨도 추워지고 이제 겨울을 지내고 있는데요. 오늘 영상도 다른 배당일기 영상처럼 제가 한 달 동안 어떠한 종목을 매수했는지, 매수한 종목 일 년 예상 배당 금액은 얼마인지, 십일월 한 달 동안 어떠한 종목으로부터 배당을 받았는지 등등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십일월에는 총 네 번 매수를 했고요. 이티에프 두 개 그리고 개별 종목 두 개를 매수했습니다. 십일월 십일에 에스피와이지와 에스에이치디를 각각 이백 불씩 매수했습니다. 에스피와이지는 오십이 주 대비해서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왔고요. 상대적으로 에스에이치디는 오십이 주까지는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정도 남았을 때 매수를 했습니다. 파이저 같은 경우에도 열 주 정도 매수를 했고요. 단가가 삼십 불 밑으로 내려갈 때 이렇게 삼백 불어치 매수를 했습니다. 리얼티 인컴도 사십 불 중반대까지 떨어졌다가 오십사 불 정도 올라왔을 때 백오십 불 정도 추가 매수했습니다. 십일월 한 달 동안 매도한 종목은 없습니다. 십일월 매수한 종목 일 년 예상 배당 금액은 각 네 가지 종목에서 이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. 역시나 십일월 한 달 동안 받은 배당 금액을 재투자했습니다. 여기 네 개, 그리고 존슨앤존슨까지는 십이월 배당에 도움을 주는 그런 재투자였고요. 에스피에이치디는 매달, 시스코는 일월, 에이에스엠엘은 이월 이렇게 다음 삼 개월 동안 배당 인상에 도움을 줄 수 있게 배당 받은 금액을 전부 재투자했습니다. 십일월에도 배당을 올린 종목이 두 개가 있습니다. 버라이즌과 스타벅스고요. 버라이즌은 배당률은 높지만 배당 성장률이 이 퍼센트 미만이기 때문에 제가 주식을 백육 개 갖고 있어도 일 년에 오 불 정도 증가하는 효과가 납니다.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 팔십육 개 정도 있고 배당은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성장을 했습니다. 일 년 기준으로 십삼 불 팔십 센트 정도 증가한 효과를 보고 있고요. 이 두 종목을 통해서 십구 불 정도 일 년 배당금이 증가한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. 십일월 한 달 배당 수익 리스트입니다. 버라이즌에서 칠십 불, 에이에스엠엘에서 칠 불 공구, 에브비에서 이십구 불 팔십오, 피엔지에서 십사 불 칠십오, 애플에서 십이 불 육십구, 스타벅스에서 사십구 불 이십팔, 리얼티 인컴 삼십칠 불 이십, 에스피에이치디 삼십 불 십구, 피에스이씨에서 십팔 센트 이렇게 받았습니다. 네, 십일월을 정리하면요. 십일월 매수 금액 팔백오십 불이고요. 십일월 배당 금액은 이백오십이 불 이 센트입니다. 그래서 십일월 순 매수 금액은 천백 불 정도 됩니다. 제가 마지막에 리얼티인컴 백오십 불을 샀던 거는 사실 큰 이유는 없고 한 달 순 매수 금액을 천 불 넘기 위해서 리얼티인컴을 매수했습니다. 십일월 매수한 종목 일 년 예상 배당 금액은 삼십오 불 이십삼입니다. 올해 십일월까지는 이천사백육십 불 정도 배당을 모았고요. 이미 작년 한 해 동안 모은 배당보다는 많이 모았습니다.
이렇게 그래프로도 계속 기록을 하고 있고요. 십이월 달에는 이쯤 정도 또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포트폴리오에서 top 포, bottom 포를 가져왔습니다. 이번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수 shares를 기준으로 가져왔습니다. 에스피와이지를 예전에 삼백 주 모았는데요. 올해 같은 경우에는 한 여덟 주 정도 매수를 해서 삼백팔 주 정도 가지고 있고요. 리얼티 인컴은 백사십오 주, 아까 배당 인상 보여드렸던 버라이즌은 백육 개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. 넥스트라 에너지가 한참 떨어져서 올해 매수를 많이 해서 거의 백 개까지 채워졌고요. 이 밑에 네 개는 주식수가 적은 순으로 나열을 했는데요. 거의 몇 년 동안 매수를 하지 않고 그냥 가지고 있어서 수익률은 제 포트폴리오 안에서 좋은 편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빅테크들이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오르고 있어서 이 Fear and Greed Index도 그리드 쪽으로 나타나고 있고요. 확실히 보시면은 시월보다는 십일월 동안 이렇게 높아짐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높아지는 것에는 또 금리 동결도 한몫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. Fear and Greed가 다시 내려갔을 때, 주가가 많이 하락했을 때 조금 더 이번 달보다는 더 많이 매수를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